네, 안녕하십니까. 요즘 날이 더워놓으니까 에어컨 뭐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오네요. 요 왔는데 일 층 요, 요 뭐라 그러나요? 요 일 층 바로 위에다가 우수 여기 요 비가림막 위에다가 얹어놓은 저 두 대 사이에 에어컨 파이프는 깔아놨는데 저기를 대랍니다. 이게 각은 안 대우고 일단은 붐 서와서 실외기 실어서 올리고 끌어 올려 놓고 시소 작업으로 저다 지금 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아닌 말로 스카이나 이런 걸로 보여야 되는데 비용이 좀 비싸니까 사다리 가지고 어떻게든지 해보려고 그러는데 할 수는 있다. 좀 받는 게 불편할 뿐이다. 정 안 되면은 저 붐 끝에다가 실외기 밧줄로 달아 가지고 크레인처럼 주면 될 거 아니냐 <laughs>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또 이렇게 또 한 발이 해봅니다. 여기도 없던 아파트가 막 생기고 장곡동인데 아주 여 아파트도 많이 들어왔습니다. 또 이렇게 한 번 해봅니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